대선이 이제 끝나면 경제 환경이 바뀝니다. 어떤 누가 되든 경제 환경이 문가리하고는 바뀌겠죠. 이재명이 되든 윤석열이 되든요. 이럴 때 이제 부동산, 주식 등 투자 강의하는 사람들이 또 찬스가 왔다고 그 바람을 잡습니다. 자, 그 사람들은 저 남극이나 북극에 가갖고 냉장고 에어컨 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이야기 듣고 얼마나 거짓말을 잘하는 거야. 돈에 환장한 놈들이고 돈 외에는 아무런 정의가 없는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 이야기 듣고 흔들리다가는 큰일 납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또 각종 투자나 각종 경영학이라든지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그런 책들이 이야기하는 거, 또 성공 강의서 이런 거 있습니다. 그런 거 아무 필요 없어요. 그래서 내가 버릇을 내가 그렇다고 상위 1%나 10%로 살기 위해서 성실하게 노력한다고 그렇게 살아지는 것도 아닙니다. 시대적 대세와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저는 그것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 날 이 한국의 정치가 여러 가지 악재가 이렇게 겹치면서요. 우크라이나 긴장감, 미국의 조기 긴축, 그리고 미국의 빅테크 기업 규제설 등이 겹치면서 2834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2020년 12월 29일 이후에 가장 낮은 수준이고 매도가 지금 난리가 났죠. 그런데 오늘 지금 한국의 주식시장이 매우 지금 심각하게 우려가 되고 있는 것이 한국 주식시장이 오늘도 박살이 나서 이제 2800선이 깨졌습니다. 오늘 41.81포인트가 빠졌어요. 코스피에. 그리고 코스닥에는 26.84포인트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916, 코스피는 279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식들이 다 시퍼래요. 자, 이 문제의 근원은요. 오늘 아침에 조선일보에 보도된 일면 글, 반토막 테크주, 코로나 파티 끝났다. 코로나로 수혜를 본 미국의 테크주, 기술주라고 부르는 것들이 지금 다 주식 가격이 반토막이 나고 있다. 그래서 넷플릭스하고 줌이 완전히 빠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넷플릭스가 43%나 떨어졌고 줌은 73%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월가에 전반적으로 확대되어 갈 거다. 그래서 기술주 중심인 미국의 나스닥 올들어만 지금 12%나 떨어졌고 대기업 우량주인 스탠다드 앤 푸어스 500 기업 3분의 2 이상의 주가가 고점 대비 10%쯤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락세가 모든 월가로 다 확산될 거다. 미 연준이 인플레 막기 위해서 통화 긴축, 그러니까 QT를 하면서 투자자들이 전부 투기적 상황이 전개될 길은 틀렸다. 이제 빠져나가야 될 때다 하고 또 올해 한 4번 정도의 금리 인상을 할 거라고 예측되면서 주식시장에서 자본이 빠져나갔어요. 그래서 미국의 금리 인상이 되어서 시중에 깔렸던 돈들이 이제 연준으로 흘러 들어가서 유동성이 줄어들 경우에는 한국에서도 자본이 빠져나갈 거다. 그리고 지금 이게 가상화폐에도 영향을 미쳐가지고 지금 비트코인이 완전히 박살나고 있습니다. 자, 코인 좋아하던 사람도 와 요즘 다 조용해요. 저보고 그렇게 떠들어대더니만 비트코인이 두 달 만에 반토막이 났고 한 주에 19%가 빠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3만 달러 밑으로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미국의 이 나스닥의 기술 기업들의 지금 주가 폭락, 여기 뭐 거의 대부분 똑같습니다. 테슬라 마이너스 24, 아마존 마이너스 24, 넷플릭스 마이너스 43, NC소프트 마이너스 46, 한국 카카오 마이너스 46, 줌 마이너스 73, 비트코인 마이너스 48. 그래서 투자자들이 테크 기업의 지금 주식들을 매도를 쏟아내고 애플조차도 지금 8%가 고점 대비 내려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의 주요 기업의 지수도 3주째 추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대세 상승장이 끝났다. 자, 그래서 일부는 장기적으로 성장할 주식으로 갈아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술주라는 것을 집중해서 투자하던 사람들은 다 망했고, 가상화폐도 줄줄이 추락해서 코인에 겨울이 온다. 전문가들은 매도해서 손실을 막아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또 어떤 자들은 저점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말하는데요. 저보고 하라고 하면 저는 당분간 이런 데 안 쳐다보겠다. 묻어놔야 된다. 그냥 잊었다 생각하고 5년 10년 묻을 주식을 사야지 그 외에는 지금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자, 집값도 지금 한국에 패닉 셀링이 우려된다. 그래서 앞다퉈서 팔라는 거 아니야. 최근까지 이제 집에 대출 제한이 들어가고 난 뒤에 집의 매수세가 주춤하고 매도세가 더 위로 가는 상황에서 거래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집값 상승이 전국적 범주에서 상당히 꺾였고, 그래도 다 떨어져도 막판까지 올라갈 거라는 강남도 집값이 보합세로 꺾이고 있는 것 아니냐. 지금 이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부분 부분별로 저평가되다가 살아난 일부 지역 빼놓고는 대부분이 지금 추가 금리 인상, 시중은행의 대출금리 상승, 그리고 전세 하락, 그리고 대출 억제 등으로 집값이 전부 떨어질 내용만 수두룩하게 깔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뒤늦게 은행에 빚을 지고 막차를 탔던 주택 매수자들, 영끌, 특히 뭐 20, 30, 40 중에 부모가 사준 거 말고 은행에 대출해서 산 사람들, 20에 그런 사람도 있겠어요? 30, 40들은 경쟁적으로 집을 더 손해가 심해지기 전에 파는 패닉 셀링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도 나옵니다. 집값이 이렇게 살살 내려가면서 기대 수익은 사라지고 금리는 인상되어서 대출 상환 부담을 지금 감당을 못하게 되면서 하나씩 둘씩 못 버티는 사람들이 이제 앞다퉈 파는 상황이 나오지 않겠느냐. 그래서 최근에 부동산 트렌드 조사라는 보고서에 영끌 B2가 만들어낸 MZ세대의 패닉 바잉이 패닉 셀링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이 사람들은 모아둔 돈이 적어서 외곽에 상대적으로 좀 가격이 낮은 아파트를 매수를 했고 대출 비율도 높아가지고 집값 하락에 굉장히 취약하다. 그래서 수도권 외곽 지방 소형 아파트 위주로 영양가 없는 데부터 가격 하락이 시작이 되었다는 거예요. 작년에 1월부터 10월까지 서울의 아파트를 산 사람 42.8%, 경기도 매수자의 36.7%가 30대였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전세값이 실수요인데 전세값이 하락을 하면서 자, 전세를 끼고 집을 산 갭 투자자들이 집을 급히 처분해야 될 상황에 놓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전세값이 하락을 하니까 이제 거기에 새 들어왔던 사람이 그러면 전세를 다시 조정하자라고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세값과 실제 집값 사이에 차액만을 가지고 집을 샀던 사람들이 이제 수천만 원씩을 더 부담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고, 그래서 집값 떨어진다 이래서 결국 집값이 떨어지기 때문에 집값이 올라갈 때는, 부동산 폭등 때는 전부 소비를 잘합니다. 왜? 실제 집을 팔아서 돈으로 현금화 안 해도 뭔가 큰 돈이 벌린 것처럼 생각하니까 결국은 소비 투자 등이 이렇게 불이 좀 나지요. 그래서 명품도 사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지요. 그런데 현재는 집을 팔 사람이 더 많아져서 이제는 집값이 내려간다. 이렇게 되니까 소비도 줄어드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지금 방역이 끝없이 계속되면서 거리두기가 이렇게 지속되면 쌓이는 자영업자의 빚과 이자, 식당가가 방역 패스, 영업시간 제한, 인원 제한, 삼중고에 허덕이고 있어서 3월 말에 대출 만기가 연장이 되면 어떻게 버틸 것인가가 보통 걱정이 아니란 거예요. 2억 6천만 원인가 그렇다잖아요. 평균 빚이요. 34년 장사했는데 지금이 제일 힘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오미크론이 마지막 팬데믹이 된다. 오미크론 다음으로 코로나가 끝난다면 이것이 매우 긍정적인 신호가 되겠습니다만은, 만약에 또 다른 변이가 온다고 봤을 때는 이제 세계 경제에 막판 치명타가 하나 더 때린다는 거예요. 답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미크론 이후에 또 다른 변이가 나타났다 이러면 그때는 이제 끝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은 다 실제보다는 거품입니다. 환상이고 다 만들어낸 거예요. 자, 거품이 막 커질 때는 모든 경제가 잘 돌아갈 것 같지만은 꺼질 때는 다 입을 다물고 조용히 사라집니다. 지금 유튜브 등에서 집값이나 부동산 부추기고 주식 부추기고 코인 부추기는 자들 지금이 도망갈 때입니다.
We are angry blue. 우리는 일어섰다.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잖아. 우리는 전진한다. 새로운 미래를 위해 우리 운명은 우리가 결정할 거야. 동지.